그래서 2세 아이의 주로 행동 발달은 어떻든 간에 특히 언어를 통해서 아이들이 이제 많이 해주니까 언어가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한 때다라고 하는 겁니다. AAP에서 이제 주장하는 바는 막 이겁니다. 12개월 때 여러분이 해줘야 되는 것은 루틴, 습관을 만들어 주라는 거죠. 예, 습관을 만들어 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든 간에 그 밥 먹는 습관, 행동하는 습관 이런 것들, 아니면 뭐 배변하는, 이때 이제 배변이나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의 습관 이런 것들을 해줘야 되는 거고, 이때 spanking 때리는 거, 소리 지르는 거 언어학대죠. 그 다음에 잔소리하는 거, 이거 다 아이한테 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옛날에는 spanking을 하라고 그랬죠. 옛날 그 소아과 교과서에 보면 그래도 그 체벌은 좋지 않지만 그래도 spanking은 허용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작년에 논문이 나왔습니다. 작년에 Pediatrics에서 논문이 나왔는데 spanking도 안 좋다. spanking조차도 하지 말라. 그리고 실제로 설문조사를 했더니 요즘 엄마들은 20%만 spanking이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한대요. 옛날 사람들은 80%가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요즘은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벌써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안 아프게 엉덩방 이렇게 엉덩짝을 때리는 거 하지 말라는 거죠, 이제는. 15개월 때는 훈육을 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훈육을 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의 환경을 관리를 해서 아이들한테, 이게 사실 AAP 그거기 때문에 그냥 번역하지 않고 그냥 영어로 그냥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예. 그리고 아이 행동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싫은 거에 대해서는 무시해라. 싫은 것은 무시하고 잘하는 행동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져라 라고 하는 거고요. 또 아까 설명드렸죠. 타임아웃을 사용해라. Brief timeout이 딴 게 아닙니다. 아이를 이렇게 잡고 눈을 이렇게 하면서 그 표정도 이렇게 굳은 표정이 아니라 이렇게 하는 표정으로 이렇게 잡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시간이 지나면 몇 분이 시작하면 해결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타임아웃을 사용해야 되고 15개월 때부터는 훈육이 중요하다. 그래서 훈육의 방법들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예, 그리고 이때부터 폭력을 사용하면 안 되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때리거나 물거나 뭐 이런 행동들은 절대 그 자리에서 막아야 됩니다.
못하게. 그것은 뭐 기본적인 그겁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어떻든 그런. 그다음에 이제 18개월 때 문제가 되는 것은 아까도 조금 언급을 드렸지만 분리불안이 문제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이하고 많은 시간을 갖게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아이들이 그래서 감정적인 것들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이한테 자존감을 세워줄 수 있도록 얘기를 하고, 또 아이들한테 가능한 일과 아닌 일을 갖다 구분을 해주고, 또 원하지 않은 행동에 대해 했을 경우에는 원하는 행동을 이때부터는 얘기해 주라는 거죠. 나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하고 얘기를 해 주라는 거죠. 그리고 타임아웃도 이때 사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이 배우라는 겁니다. Education class에 가가지고 가트맨의 감정 코칭도 좀 배우고 훈육에 대해서 배우라는 거. 잠에 대해서는 드디어 1회로 줄이기 시작한 게 18개월입니다. 18개월. 그러다가 이제 유치원이 들어가면서 낮잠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한 11시간은 아이들이 잔다. 일단은 이 우리나라 정서상은요, 미국에서나 이런 데는 사실은 낯가림이 시작하기 전부터 따로 재우죠. 그렇죠? 그래서 대개 보통 이제 따로 재우는 거에 대해서 이론들이 여러 가지 있지만 두 가지 예입니다. 아니면 낯가림이 시작하기 전에 따로 재워라. 아니면 그 시기를 만약에 놓친다고 그러면 분리불안이 없어진 다음에 해라는 거예요. 분리불안이 없어지려면 분리불안이 보통 18개월에서 24개월이니까 해야 진짜 3세가 돼야지 따로 재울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제 그런 의미에서 부모와 같이 자자라고 하는 게 이제 그런 의미에서입니다. 그리고 이때는 어떻든 아이가 그 separation anxiety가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엄마의 냄새를 맡는다든지 또 취침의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 시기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12개월에서 21개월의 유아 수면에 관련해 중요한 것은 규칙을, 루틴을 만들어라. 매일 같은 시간에 침대로 자라 라고 하는 거고요. 취침의식, 예를 들어서 뭐 뽀뽀하고 자장가 불러주고 양치질하고 이런 것들을 최소한 3개 정도. 그리고 이게 오래 가면 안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보통 15분 이내로 취침의식을 똑같아요. 매일 똑같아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오늘은 이 양치질 먼저 하고 내일은 또 책 읽기 먼저 하고 루틴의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줘야, 루틴으로 해줘야 되는 거고요. 또 아이에게 separation anxiety를 줄여야 되니까 오후에는 아이하고 일정한 방에서 하고 아이를 흥분시키지 않고 또 뭐 이런 것들을 해주고요. 또 이제 뭐 깨알 팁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아이들이 매일 밤 중간에 깬다는 거죠. 그러면 깨기 10분이나 15분 전에 깨워서 그러면 가잖아요. 금방 쉽게 잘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또 오래 잔답니다. 그래서 이런 팁을 갖다가 제시하기도 합니다. 수면, 그러면 수면 위생을 갖다가 어떻게 할 것이냐. 우선은 어두운 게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멜라토닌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취침의식이 바뀌면 안 돼요. 그래서 2주 이상 똑같은 취침의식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또 밤중 섭취 음식이 장운동을, 위 운동을 증가하기 때문에 섭취를 제한하는 것도 상당히 필요하고요. 낮잠조차도 침대에서 자게 하라. 그러니까 잠자는 장소가 일정해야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1시간 정도는 텔레비전이나 비디오게임 자극 이런 것들을 좀 피하게 하고요. 네, 이게 도움이 됩니다. 취침의식 같은 거 보면 이런 식으로 목욕, 잠옷, 양치질 했다가 옛날 이야기 목욕, 양치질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처음부터 끝까지 일정하게 똑같이 하면 2주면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